일본 도쿄의 한 카페. 익숙한 얼굴의 사토 타카시 씨가 고개를 저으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중년의 나이에 접어든 그는 평생 자동차와 함께한 애호가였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자동차를 사랑했고 특히 일본의 대표적인 자동차 브랜드들에 대한 자부심이 남달랐습니다. 토요타, 닛산, 그리고 혼다까지 사토에게 이들은 그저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라 일본 기술력의 정수를 상징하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는 특히 토요타에 대한 애정이 컸습니다. 토요타는 신뢰성과 내구성이 최고지, 그는 친구들에게 자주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한때는 자신의 차고에 여러 대의 토요타 차량을 보유했던 적도 있을 만큼 그는 자타공인 토요타 매니아였습니다. 그의 집 벽에는 토요타의 레이싱팀 사진이 걸려 있을 정도였죠. 그날도 사토는 평소처럼 카페에 앉아 신문을 넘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언제나와 다름없이 자동차 섹션에 쏠려 있었습니다. 최신 일본 자동차 모델 소식을 접하면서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던 그는 문득 친구 이노우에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이노우에는 그의 절친이자 같은 자동차 애호가였습니다. 둘은 늘 서로의 차에 대해 이야기하며 정보를 교환하곤 했습니다. 얼마 전 이노우에가 느닷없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사토, 너 현대차 한번 타봤어? 정말 많이 발전했더라. 사토는 그 말을 듣고 황당하다는 듯 웃어넘겼습니다. 현대차? 한국차? 그때까지만 해도 그는 한국차에 대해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 한국차는 여전히 값싸고 품질이 그저 그런 중저가 대중차 이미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물론 한국이 아이티 강국으로 성장한 건 알았지만 자동차 기술만큼은 일본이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우리 일본이 자동차 기술에서 앞서 있는 건 자명한 사실이잖아. 한국차는 아직 한참 멀었지. 그런데도 이노우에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아니야, 사토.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직접 타보니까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 한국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 한번 타봐. 사토는 그 말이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노우에 역시 일본차에 대한 애정이 깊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이노우에가 한국차를 칭찬하다니. 처음에는 그저 농담으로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왠지 모르게 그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한국의 자동차가 정말 그렇게 대단한가? 의심스러운 마음에 사토는 스마트폰을 꺼내어 현대자동차와 기아 자동차에 대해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나왔습니다.
최근 현대차의 전기차 모델인 아이오닉 오와 기아 이브이육가 유럽과 미국에서 잇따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기사들을 읽다 보니 그동안 알지 못했던 사실들에 눈이 뜨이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다양한 시승 영상과 리뷰들을 보니 글로벌 시장에서 현대차와 기아차에 대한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차라고? 그는 의구심을 품으며 영상을 클릭했지만 영상 속 외국인 리뷰어들은 한국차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술력을 칭찬하기 바빴습니다. 아이오닉 오가 유럽에서 올해의 차로 선정된 장면을 보면서 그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한국 차가 유럽에서 상을 받다니. 믿기 어려웠지만 사실은 사실이었습니다. 더욱이 기아 이브이육는 성능 면에서 테슬라 모델과 견줄만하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테슬라와 견줄만하다니. 이게 정말 사실인가? 사토는 마음속 깊이 혼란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일본 차가 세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한다고 생각해왔는데 한국이 이 정도로 성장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긍정적인 리뷰들의 호기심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가 자주 방문하던 자동차 매장 앞을 지나치다 문득 멈춰 섰습니다. 매장 한편에 현대차와 기아차 전시장이 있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냥 지나쳤겠지만 친구 이노우에의 말과 최근 본 영상들이 자꾸만 머릿속에서 떠오르던 터라 그는 결국 발걸음을 돌려 현대차 매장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매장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먼저 그를 맞이한 것은 깔끔하게 정돈된 전기차들이었습니다. 아이오닉 오와 기아 이브이육가 그를 반짝이는 눈으로 쳐다보는 것만 같았습니다. 한국차를 직접 눈앞에서 본 것은 처음이었지만 첫인상은 생각보다 강렬했습니다. 생각보다 꽤 세련됐네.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매장 직원이 다가와 친절하게 인사를 건네며 차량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토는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차량을 둘러봤습니다. 외관부터 독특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이 눈에 띄었고 무엇보다 실내 인테리어의 고급스러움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차라고? 직원은 최신 기술이 적용된 차량 내부 기능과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 대해 설명했는데 그 설명을 들을수록 사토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전기차의 배터리 성능과 빠른 충전 속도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그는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한국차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토는 잠시 망설였지만 직원의 권유에 못 이겨 아이오닉 오 시승을 결심했습니다. 직접 타보지 않으면 이 궁금증이 풀리지 않을 것 같군.
이렇게 사토는 평생을 품고 있던 일본 자동차에 대한 자부심을 잠시 접어두고 한국 차와의 첫 만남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토는 매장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아이오닉 오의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차량 내부는 예상보다 훨씬 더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웠습니다. 먼저 눈에 띈 것은 대시보드의 커다란 디지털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이게 한국차라고? 사토는 속으로 다시 한번 중얼거렸습니다. 평소 보아온 일본 차들의 실내 디자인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차가운 금속과 깔끔하게 마감된 가죽 소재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내부. 인테리어는 고급 외제차를 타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걸어보시죠. 직원이 옆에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사토는 조심스럽게 시동을 걸었지만 엔진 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전기차 특유의 조용함이 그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여태껏 전기차를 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새로운 경험이 매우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이게 시동이 걸린 건가? 주변이 너무 조용해. 한동안 당황한 그는 직원의 안내를 받아 서서히 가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차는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놀랍도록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가속감을 느낀 순간 사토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토요타나 혼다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매끄러운 주행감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내연기관의 진동과 소음이 전혀 없다는 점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 차는 전기차라서 엔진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반응으로 더 부드러운 가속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직원이 친절히 설명했지만 이미 사토는 그 차이점을 몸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특히 시내 주행을 하면서 차가 정지했다가 다시 출발할 때의 느낌이 압권이었습니다. 정말 부드럽군. 이런 주행감은 처음이야. 그가 타고 있던 아이오닉 오는 예상보다 훨씬 큰 실내 공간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외관만 봤을 때는 중형차 크기일 줄 알았지만 실제로 안에 들어와 보니 생각보다 훨씬 넓고 쾌적했습니다. 뒷좌석까지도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가족을 태우고 여행을 가더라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내부 곳곳에는 최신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편의 장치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무선 충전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주차를 도와주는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직원의 설명이 계속 이어졌지만 사토는 이미 이 차가 자랑하는 여러 가지 편의 장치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특히 그가 가장 인상 깊게 본 것은 바로 스마트 파킹 시스템이었습니다. 차량이 자동으로 주차 공간을 탐색하고 운전자가 별다른 조작 없이도 주차를 완료할 수 있는 이 기능은 그에게 있어 매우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데? 그는 처음으로 한국 차에 대한 인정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라면 일본 차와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전히 한국 차를 신뢰하지는 않았습니다. 이건 단지 한 번의 시승일 뿐이니까요. 사토는 차량을 타고 매장 주변을 더 돌면서 차량의 핸들링, 제동 성능 등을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예상보다 훨씬 더 정밀하고 부드러웠습니다. 그는 마음 한구석에서 이 정도면 구매를 고려해 볼 만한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완전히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 차가 정말 이렇게까지 발전한 것일까? 아니면 내가 운이 좋아서 이 차만 특별히 잘 만든 것일까? 주행을 마친 후 매장으로 돌아와 차에서 내린 사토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십 년 넘게 일본 차만 타왔던 그에게 있어 이 짧은 시승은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차량에서 내려 직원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후 잠시 차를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차체의 날렵한 라인, 미래적인 헤드라이트 디자인, 그리고 전반적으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노우에가 왜 그리 현대차를 칭찬했는지 이제 알 것 같군. 사토는 아이오닉 오시승을 마친 후에도 여전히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정말 한국 차가 이렇게까지 발전한 걸까? 내가 타본 차만 특별한 걸까? 그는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의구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현대차의 기술력과 성능이 뛰어나다고 해도 자신이 오랫동안 믿어왔던 일본 자동차 산업의 명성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차가 좋다고는 하지만 정말로 일본 차보다 나은 걸까? 며칠 후 사토는 친구 이노우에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자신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노우에는 이미 현대차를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사토의 고민을 이해하면서도 다시 한번 한국차의 우수성을 강조했습니다. 사토, 너도 직접 경험했잖아. 아이오닉 오는 단순히 좋은 차가 아니라 전기차 시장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있는 차야. 내가 현대차를 타고 다니는 이유가 바로 그거라고. 그러나 사토는 여전히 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평생 일본 차만 타왔는데 한국 차로 바꾸는 건 너무 큰 변화 아닐까? 이노우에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변화가 꼭 나쁜 건 아니야. 시대는 변하고 기술도 변하지. 이제는 전기차 시대야. 그리고 그 전기차 시대를 이끄는 건 한국차야. 그 말에 사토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은 그동안 그의 결정을 망설이게 만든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오랫동안 익숙하게 타왔던 일본 차를 떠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나쁜 것은 아니라는 이노우에의 말이 마음속 깊이 다가왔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나도 그 변화에 맞춰야 할 때가 된 건가? 사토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다는 생각에 현대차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리뷰 사이트와 유튜브를 통해 아이오닉 오뿐만 아니라 기아 이브이유와 같은 다른 한국 전기차 모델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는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와 기아의 전기차는 단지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차들이 아니라 전 세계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프리미엄 전기차로 자리매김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독일과 미국 등 자동차 선진국에서조차 현대와 기아의 전기차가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차라고? 사토는 여러 외신 매체의 평가를 보며 다시 한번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의구심은 곧 경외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전 세계 자동차 리뷰어들이 현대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그리고 혁신적인 전기차 플랫폼을 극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의 평가를 받는 한국차라면 일본차와 경쟁할 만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사토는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는 단순히 성능과 디자인뿐만 아니라 친환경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일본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환경 친화적인 이미지를 구축해왔지만 전기차 분야에서는 한국이 더욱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이슈가 중요한 시대에 한국 자동차는 그 흐름을 완벽하게 읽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환경을 생각해야 하는 시대인가? 사토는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내연기관차를 타면서 환경 문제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그는 한국 차가 내세우는 친환경적인 이미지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현대차의 이 지엠피 플랫폼은 배터리 효율성, 충전 속도, 그리고 주행거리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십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고속 충전 기술은 전기차의 실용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사토는 다시 한번 이노우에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차는 이제 단순히 값싼 대중차가 아니야. 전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한국이 앞서가고 있다는 걸 인정해야 해. 이제 사토는 더 이상 한국차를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여태껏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은 시간이 흐르며 점점 더 무너져갔고 아이오닉 오를 경험한 후에는 그 변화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하지만 사토는 여전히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정말 한국차를 사는 게 맞는 걸까? 그는 여전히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한국 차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친환경적인 이미지, 그리고 뛰어난 성능을 인정하면서도 일본 차에 대한 오랜 신뢰를 쉽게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타온 차들이 틀린 건 아니잖아. 그렇지만 그는 점차 자신이 한국 차로 마음이 기울고 있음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한국 차를 고려해본 적조차 없었지만 이제는 그 차를 구매하는 것을 진지하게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사토는 마지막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현대차 매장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직접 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매장에 도착한 사토는 다시 한번 아이오닉 오 앞에 섰습니다. 그동안 고민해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떠올랐습니다. 그는 이 차가 단순히 한국 차라는 이유로 자신을 주저하게 만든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차의 성능과 기술력, 그리고 디자인까지 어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 차에 대한 편견이 남아 있었던 것은 단지 자신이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토는 조용히 차의 문을 열고 다시 한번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익숙한 듯 하면서도 여전히 새롭게 다가오는 이 차의 내부는 그를 다시 설레게 했습니다. 정말 좋은 차야. 그는 스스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동안 한국 차에 대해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이미지가 완전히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동을 걸어보며 사토는 결단의 순간이 다가왔음을 느꼈습니다. 사토는 아이오닉 오의 운전석에 다시 앉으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결심이 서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 겪었던 혼란과 고민이 마치 먼 옛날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아이오닉 오를 시승하고 여러 정보를 알아보고 친구 이노우에의 조언을 들으면서도 그는 여전히 일본 자동차에 대한 애착을 떨쳐버리기 힘들었지만 결국 그를 움직이게 한 것은 직접 경험한 한국 차의 우수한 성능과 혁신적인 기술력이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한국 차는 더 이상 없다. 사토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동안 한국 차에 대해 가졌던 편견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단지 저렴한 가격으로만 승부하는 차가 아닌 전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혁신적인 브랜드로 성장한 현대차와 기아차의 위상을 그는 이제 분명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환경을 생각한 전기차로의 전환은 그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차량과는 또 다른 차원의 기술, 혁신을 한국이 이뤄냈다는 사실이 그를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사토는 매장 직원에게 고개를 돌려 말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아이오닉 오를 구매할게요. 직원은 밝은 미소를 지으며 그를 도왔고 사토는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깊이 묵직하게 자리 잡고 있던 모든 고민과 갈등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될 거야. 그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차를 인도받는 날, 사토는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현대차 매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아이오닉 오는 매장 밖에 준비되어 있었고 사토는 천천히 다가가 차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전에 타봤을 때 느꼈던 그 설렘이 다시금 떠오르며 이제 이 차가 완전히 자신의 것이 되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한국 차가 이렇게까지 나를 사로잡을 줄은 몰랐어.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자 언제나처럼 조용한 전기차의 느낌이 그를 반겨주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가속 페달을 밟으며 도로 위로 차를 몰았습니다. 거리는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었지만 사토가 느끼는 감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새로웠습니다. 한국 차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깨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인 그 순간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자동차 구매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차를 선택한 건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나의 새로운 시작이야. 아이오닉 오의 부드러운 주행감에 몸을 맡긴 채 사토는 창밖으로 펼쳐진 도쿄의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그 풍경은 더 이상 익숙하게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차를 선택한 것처럼 앞으로도 자신에게 닥칠 새로운 변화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사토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습니다. 일본 차도 훌륭해. 하지만 이제는 한국 차도 그만큼 대단하다는 걸 인정해야겠지. 그는 자신이 내린 결정에 대해 후회하지 않을 것을 확신했습니다. 오히려 앞으로 이 차를 타고 더 많은 곳을 여행하며 새로운 경험을 쌓아갈 생각에 마음이 설렜습니다. 며칠 후 친구 이노우에와 다시 만난 자리에서 사토는 아이오닉 오를 자랑스럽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노우에는 그 모습을 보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드디어 결심했구나. 잘했어, 사토. 사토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생각보다 더 좋은 선택이었어. 이제는 내가 이 차를 자랑할 차례야. 사토는 그동안 자신이 가졌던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변화를 선택한 자신에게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야. 그저 새로운 길을 찾는 과정일 뿐이지. 그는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앞으로도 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오닉 오를 타고 도로를 달리며 사토는 새로운 시각으로 자신이 사는 세상과 자동차 산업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한국차는 이제 단순한 차가 아니라 변화와 혁신의 상징이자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이었습니다. 이 차를 선택한 건 내 인생 최고의 결정일지도 몰라.